지금부터 구글 클래스 접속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접속이 가능하고 데스크톱이나 노트북, 컴퓨터 등을 이용해서도 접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이용해서 그리고 접속할 수 있는 환경에 맞춰서 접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창을 켠 이후에 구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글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지메일 그리고 이미지, 바둑판 모양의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구글 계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글 계정이 없는 학생들은 구글 계정을 만들어 주시기 바라고요. 구글 계정이 있는 학생들은 본인이 기존에 소유하고 있는 아이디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때 계정을 만들고 이름을 꼭 반드시 본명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출결 파악과 관련해서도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본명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둑판 모양을 눌렀을 때 구글 앱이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검색 기능, 지도, 유튜브, 플레이, 뉴스 등등의 여러 가지 다양한 어플들이 나올 건데요. 옆에 있는 스크롤을 좀 내려보면은 아래 내려보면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앱이 보일 겁니다. 이 클래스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화면이 표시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기존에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해서 어떤 수업을 받아보거나 수업을 참여했던 경험이 있었다면 이쪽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듣고 있던 수업창이 뜰 텐데, 그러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떠한 수업이 없는 경우에는 선생님과 동일한 이런 화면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플러스 모양이 보이는데, 이 플러스 모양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창이 만들어집니다. 수업참여하기 또는 수업 만들기. 여러분들은 지금 수업을 듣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수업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업참여하기 라고 해서 선생님으로부터 수업 코드를 받아 여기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뜰 건데요. 여기에 이제 바로 여러분들이 각 교과별로 혹은 학급별로 학년별로 부여받은 수업 코드를 입력하면 해당 수업에 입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부여받은 지정된 수업 코드를 입력해서 참여를 해야 되고, 수업별로 수업 코드가 교과별 혹은 선생님별 혹은 학급별로 수업 코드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수업 코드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입력을 해서 참여를 하셔야 수업을 잘못 수강하는 일이 없으니까 그 점을 좀 유의해서 수업 코드를 정확하게 기입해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업에 참여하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처음에는 이제 Stream 창이 보이게 될 텐데 이 Stream 창 옆에 있는 수업이라고 하는 탭을 눌러서 여기 올라와 있는 과제 또는 영상, 뭐 수업 자료 등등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강의 내용을 학습하고 과제까지 제출해 주시면 이렇게 온라인 학습은 진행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 온라인 학습은 특히 과제 제출이나 그 다음에 수강 여부가 여러분들의 출결 상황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출결 상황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가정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학습하는 게 힘든 부분이지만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클래스룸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강의가 학교 현장에서 직접 선생님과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수업보다 많이 지루하고 힘들겠지만 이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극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